<laughs> 예, 여기 썬뷰 호텔 3박 70만 동인가? 77만 동인가? 잘 쉬다 갑니다. 예. 아유, 저기 돌그릇 쌀국수. 아우, 저거 한번 못 먹고 가네. 여기 쌀국수 집도 그렇고. 어우, 저 빨간 거 저 얼큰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호텔에서 아침을 주니까 쌀국수를 안 먹게 되네. 보통 호텔에서 아침을 안 주면 딱 나와가지고 첫 번째로 먹는 게 쌀국수였는데, 여기 분보 후에도 못 먹고 가네. <laughs> 하루 한 13,000원 되는 36,000원 정도 결제했으니까 13,000원에 조식까지 과일 뭐 한 두세 종류의 그런 대로 뭐, 야, 뭐 국수 종류, 죽 종류, 뭐 볶음밥 이렇게 나오니 뭐, 야, 그것만 해도 뭐 한, 응? 아침 식사만 해도 5, 6천 원은 가지 않을까? 5, 6천 원 넘지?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한 돈 10,000원은 갈 텐데. 아침 식사 무료로 해주고 3박에 3만 얼마, 70만 동인가 77만 동인가. 거의 뭐 거저지 뭐. 근데 위치적으로 조금 애매합니다. 예. 이 어제 저 호이안에서, 호이안 괜히 가가지고 씨, 택시비만 날려먹고 거의 택시비만 50만 동 날아갔네요. 거기 여기 어저께 그 오르투스인가 거기서 이제 점심 겸 맥주 마시고 이제 비 오고 그래 가져가지고 이제 시간도 다 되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호이안 들어가는데 택시비가 19만 동. 호이안에서 <laughs> 뭐 또 좀 멋진 데 좀 구경 좀 해볼랬더니만 결국은 못 찾고 택시 제일 싼 거 잡고 왔는데도 30만 동. 합이 그냥 50만 동이 날아갔습니다. 아이고, 호이안 때문에. 그게 또 호이안에서 일로 다낭 쪽으로 오는 뭐 버스가 있더라고요. 이게 무료 버스인지 돈 내는 버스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버스를 또 놓친 거야. 9시 5분이 막차였는데. 에휴, 하여튼 호이안에서 다낭까지 택시비 30만 원입니다. 예, 30만, 아니 저기 30만 동. 에휴, 아까 50만 동. 마사지 한번 받을 돈이 날아가 버렸네. 아깝다. 아이씨, 호이안. 호이안 어디 그 버스 어디서 타는지 알아봐가지고 버스 타고 한번 또 갔다 오긴 갔다 와봐야 되는데, 그 어떻게 왜 그 손배 타는 데를 왜 뭐 놓쳤지? 일찍 문 닫나? 에휴, 어쨌든 여기 호텔 잘 쉬다 가고, 지금 가는 호텔은 꼬송한 한강다리 좀 그 한인촌 있는데 쪽인 것 같아요. 예, 지금 뭐 슬슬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야, 아침부터 막 비가 엄청 또 내렸는데 지금은 안 내리네요. 아, 지금 10월달이 다낭 무슨 장마철인가 봐. 이렇게 비가 엄청 자주 내려요. 뭐 지금은 또 운 좋게 비가 안 내리네. 하여튼 새벽녘에부터 아침에는 꼭 비가 와. 그때가 제일 뭐 대기가 불안정하지, 그때 꼭 비 옵니다. 예, 많이 와. 그리고 한 9시부터 한 점심 나절까지는 또 이렇게 안 와. 그리고 오후에는 약간 복골복이야. 비가 오는 지역이 있고 안 오는 지역이 있고 막 그래요. 예. 아이고, 다행히 뭐 어제는 비가 안 와가지고 해변 쪽 달리기 한번 해봤고. <laughs> 와, 저 해안선 너무 길어. 거진 한 30km쯤 되는 것 같아. 어제 제가 한 13km 뛰었나? 뛰고 그게 한 중간쯤 되는 것 같으니까 한 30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조금 뭐 못 될 수도 있고. 야, 엄청 긴 해변입니다. 아, 여기 아보카도 맛있게 하는 집이 어디 있었는데 어디였더라? 아, 저기 지금 버스가 가로막고 있어서 그런가? 아, 저긴 것 같은데.
아보카도하고 커피 한 잔 하고. 일단은 beach 쪽에는 한 번 더 오긴 와야 돼. 어디 beach냐면 저기 다낭 beach. 그쪽으로 밤에 불이 삐까번쩍 하더라고, 거기는. 구경 한번 하러. 저기 있다. 어휴, 여기 버스가 나래미로 쓰는 거 보니까 여기 호텔도 한국 사람이 많이 먹는 건가 보네. 왔다. 커피숍. 네, 카페 꽃도, 카페 꽃도.
Cà phê coconut.
어, 꽃도.
Dạ, cà phê có sữa.
카페 꽃도.